에베소서 사 장 십오 절에서 십육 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먼저 십오 절을 원어로 읽어드립니다.
Αλλά αληθεύοντες εις την αγάπην, να αυξήσομεν εις αυτόν κατά πάντα, ώστις είναι η κεφαλή ο Χριστός.
십오 절의 각 단어의 뜻을 살펴보겠습니다. 알레세운테스, 이것은 진리를 말하다 고요. 그 다음에 대는 오히려, 그 다음에 에는 뭐뭐 안에서, 그 다음에 아가페, 이것은 사랑입니다. 그 다음에 아우세소멘, 이것은 성장하다. 그리고 에이스는 뭐뭐까지, 아우툰, 이것은 그, 그 다음에 타 판타, 이것은 모든, 그리고 호스, 이것은 관계대명사 후입니다. 에스티는 이스고요. 그 다음에 해 케팔레, 이것은 머리란 뜻입니다. 그리스도는 그리스도고요. 해석된 단어를 재배치하면 이렇게 되겠습니다. 오히려 사랑 안에서 진리를 어, 말하고 어, 모든 것이 성장하는데 그까지 그 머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 이렇게 됩니다. 이것을 좀 더 부드럽게 해석하면 오히려 사랑으로 진리를 말하며 모든 면에서 머리 되시는 그리스도에게까지 자라가야 합니다. 이렇게 해석되겠습니다. 십육 절로 가겠습니다. 십육 절을 원어로 읽어드립니다.
Εξ ου παν το σώμα συναρμολογούμενον και συνδεόμενον, δια πάσης συναφίας των συνεργούντων μελών, κατά την ανάλογον ενέργειαν ενός εκάστου μέρους, κάμνει την αύξησιν του σώματος, προς οικοδομήν εαυτού εν αγάπη.
십육 절의 각 단어의 뜻을 살펴보겠습니다. 에크는 뭐뭐로부터, 우는 그, 판은 모든, 그리고 토소마 이것은 몸입니다. 그 다음에 시나르몰로구메논 이것은 연결되다, 카이는 그리고, 그 다음에 심비바조메논 이것은 결합되다 라는 뜻이고요. 디아는 뭐뭇을 통해, 파세스 이것은 각각의, 그 다음에 ἀφενές 이것은 마디, 그 다음에 τῆς ἐπιχορηγίας 이것은 갖추어져 있는, 그 다음에 καθ는 뭐뭐함에 따라, 그 다음에 ἐνεργείαν 이것은 작동하다 이런 뜻입니다. 그 다음에 ἐν μέτρῳ 이것은 어, 적합하게 이런 뜻이고요. 어, ἐνός ἑκάστου 이것은 각각의 이런 뜻이고요. 그 다음에 어, μέρους 이것은 부분이란 뜻입니다. 그 다음에 τὴν αὔξησιν 이것은 성장이고요. 그 다음에 τοῦ σώματος 이것은 몸입니다. 그 다음에 ποιεῖται 이것은 뭐뭐 하게 하다, εἰς는 그 결과, οἰκοδομὴν 이것은 건설되다 이런 뜻입니다. 그 다음에 어, ἑαυτοῦ 이것은 스스로, 그 다음에 ἐν ἀγάπῃ 이것은 사랑 안에서 이런 뜻입니다. 재배치하면 어, 그로부터 모든 몸이 갖추어져 있는 그 각각의 마디를 통해 연결되고 결합됩니다. 각각의 부분이 적합하게 작동함에 따라 몸이 성장하게 되고 그 결과 스스로 사랑 안에서 건설됩니다. 이것을 좀 더 부드럽게 해석하면 이렇게 됩니다. 그로부터 온 몸이 몸에 갖추어져 있는 각 마디를 통해 연결되고 결합되고 각 부분이 적합하게 작동함에 따라 몸이 성장하고 몸 스스로가 사랑 안에서 건설됩니다. 십오 절, 십육 절 말씀을 요약하면 다음과 같이 세 가지로 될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사랑으로 진리를 말하라는 것입니다. 어, 진리를 말하되 사랑으로 하라는 것이죠. 어, 다른 사람의 견해가 좀 잘못되었다 하더라도 그 사람을 어, 즉시 공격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어, 무엇보다도 이 잘못된 사람들에게 진리를 설명해 줘야 하는데 어, 가능한 한 이 설득적인 방법으로 설명을 해서 진리에 이르게 하도록 노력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어, 만일 우리가 진정으로 사랑의 정신이 충만하다면 우리 사랑하는 동료 그리스도인들이 잘못된 것으로부터 구원을 받고 영적으로 어린아이가 되지 않기를 간절히 원하게 될 것이죠. 두 번째는 머리 되시는 그리스도에게까지 자라가라는 겁니다. 어, 이 말은 그리스도의 성품을 닮아서 그 성품이 달라지는 것을 말하지 않아요. 이 바울이 말하는 것은 우리 성도의 모든 목표와 방향이 오직 그리스도에게로만 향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 관심이 자신에게만 향해 있던 그 사람이 그리스도가 누구신가를 알게 되면서 그 마음이 그리스도께로 향하게 되고 그리스도를 위해서 살고자 하는 그런 마음으로 굳게 세워져 가는 것이 바로 머리 되시는 그리스도에게까지 자라간다는 것입니다.
어, 세 번째는 이 몸된 교회는 사랑 안에서만 건설된다는 것입니다. 어, 그러기 위해서 어, 각 지체가 이 하나님께 받은 그 분량대로 적합하게 작동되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각자에게 주어진 일들을 잘 감당할 때 교회는 바르게 성장할 수 있습니다. 교회가 바르게 성장하기 위해선 각 성도들 간의 사랑 안에서 세워질 때만 가능하다는 거죠. 수적인 성장보다는 질적인 성장에 관심을 갖는 것이 주님께서 원하시는 교회의 모습입니다. 네, 오늘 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주 안에서 승리하십시오. 감사합니다.